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 며칠 있으면 공대생 엄마하고 공대생하고 생일이에요.
맞아요. 승주는 이십오 일이고 저는 삼 일 뒤에요. 승주하고 저하고 삼 일 차이 나요.
그래서 내보고 생일 케이크 만들어 달라는데 난 만들 줄도 모르는데 막 이렇게 준비해놓고 만들으래요. 내보고 억지로.
그러니까요. 생일 케이크 만들어달라니까 만들 줄 모른대. 그래서 이 생일 케이크를 내가 엎드려서 절을 받아야 되겠어요. 내가 가르쳐주면서 생일 케이크를 받아야 되겠어요. 만든 거를.
어머니 만, 어머니 만들 줄 알아요?
헐.
만들 줄 모르지.
발 엄마도 모르는데 뭐.
생일 케이크 만드는 거 진짜 쉬운데.
이렇게 재료가 빵.
빵. 이거는 생크림, 휘핑, 휘핑크림.
그 다음에 이거는
장식할 거, 후르츠 칵테일.
후르츠 칵테일. 그리고 이거는 글자 쓰는 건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이만큼 사과 생일 케이크를 만드니 케이크 한 개 사오는 게 더 낫겠다.
그거하고 그건 다르지.
정성.
성의가 들어가는데.
어.
그, 그렇죠, 정성.
어, 정성.
케이크 위에 정성하고 쓰면 되지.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생크림인데 이 생크림을 딱딱하게 만들어요.
딱딱하게.
음, 이걸로 내가 해볼게요, 이봐.
어떻게?
조금 이따 하세요. 내가 일단 해볼게.
아.
이거를 꽤 오래 해야 돼요. 꽤 오래.
해야 되는데 내가 할게.
딱딱해질 때까지. 자, 하세요.
이 딱딱해지나? 어느 거?
딱딱해져요. 밑에 거.
어느 거? 이제 됐나?
안 돼. 이렇게 해갖고 얘가 하나도 안 떨어지게 될 만큼 해야 돼. 딱딱해지게. 어, 딱딱해지게 딱 붙어있게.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어?
자.
어, 안 떨어지네. 이제 된 거 아이가?
아니, 아니. 조금만 더 하면 돼요. 왜 다 튀지, 그렇게 하면.
언제 됐다.
섰을 때 해야지. 다 튀다, 이가.
맞네.
청소 나중에 다 해라.
에이씨. 내 이제 빨리 시키지 말지.
그래도 앉아서 들받기로 해달라는데 해줘야지.
이제 빵 껍데기 깎아. 자, 빵.
빵.
빵을 샀어요.
메가마트에서.
빵을 만드는 건 너무 힘들어.
빵 됐다.
빵.
빵.
빵. 빵. 빵빵.
빵. 빵.
빵.
빵.
오케이.
아.
그 다음에 어.
여기다가 처발처발 하세요.
처발처발. 이걸로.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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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이렇게 바르세요.
음.
예쁘게.
일단은 많이 해야 될 거야.
그 맞아, 그거는.
이 단이 예쁜 거고 처발 처발.
좋아.
해볼랍니까?
아니.
할머니 위에 장식하세요.
우리 뭐 케이크 한 개 사먹는 게 낫는데.
시끄럽다.
이게 이게 더 비싸게 친다.
돈 적게 드는 게 아니고 더 비싸게 치도
음.
정성이지, 정성.
정성이야, 정성.
그러면 맞죠?
이제 이래 해주고 나면 나중에는 또 냉면 붙으면 그냥 또 집에서 만들어줄 거야.
됐어요. 이제 그만.
그만 쳐봐. 아니, 나의 정성을 많이 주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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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아니야, 됐어.
남는 거 아깝잖아.
아, 아 그건 나중에 먹으면 되잖아.
아니, 그거 나 아이스크림 만들면 되거든. 그래도 뭐 얼마나 많이 있었는가 이제 없다.
응.
뭐 놀래노? 맛있네.
맛있죠?
세상에 맛있는 게 참 많네.
자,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안 보이게.
근데 그 사람들도 기술, 기술 좋다.
이 사람들은 이, 그, 그러니까 그 장사를 하지.
응.
우리는 아마추어. 집에서 아무 때나 하는 아마추어. 근데 하얘져서 예쁘지?
응.
하얘졌어요. 이거 나 좀 다 녹는다. 이제 빨리 그걸 해야 돼요.
뭐 해야 되노? 장식해야 돼.
장식해야 돼요.
하얗게만 하면 되나?
이렇게 뭐 예쁘긴 안 돼요. 어차피 집에서 뭐 어떻게 예쁘게 돼요.
자, 장식.
자, 이렇게 해갖고 장식하세요.
알겠다. 장식.
할머니 하게 해줘 이제.
장식.
내가 할 거다.
장식 다 해.
장식 알겠다 그럼.
응. 맡았으니까 다 해.
장식, 장식. 내 장식도 끝난 것 같아.
장식 끝났어요.
잠깐만, 이렇게 빨간 게 이제 딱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
너무 많이 올린다.
내 일단 성의를 딱 담아가지고.
성의가 없다. 어디 성의가 있노? 아무데나 다 올리구나.
생긴 게 다 성의, 성의, 성의구만.
이제 여기다가 이름 쓰고 그림 그리라.
<laughs>
자, 나오나 보자. 나오네.
이런 거는 과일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줘야 된다.
응. 응. 이거는 색깔이 하얀색이라서 써봐야 표시도 안 나죠.
한 바퀴 더 돌려야 된다.
우와. 하트.
하트는 앞에 보이는 데 해야 된다.
응. 이쁘게 해라. 그게 하트가.
어.
어디 봐서?
어디 가서?
막, 봐라, 딱 하트 같이 안 생겼나?
그게 어느 부분이 하트인데? 어이없다 진짜. 도!
잡아, 그러면 내가 다시 해볼게. 똑같네.
웃기겠네. 백 배 예쁘다 내가. 이발 이 정도는 해줘야지 하트가 나오지. 봐봐 봐봐. 어? 이 좀 들어봐봐. 이, 이 하트하고 어?
응.
이 하트하고 이 하트하고 비교가 되나? 어이구, 이게 무슨 하트고 다 찌그러져가지고는.
어.
큰 게 훨씬 예쁘구만.
웃기네.
하트 보수. 마음을 담아.
<laughs> 근데 거기다 뭘 사는데?
응? 우와, 그건 좀 예쁘다.
봐라, 이 하트. 자, 생일 케이크 완성됐어요.
완성!
자, 생일 케이크 완성됐어요. 위에 하트도 예뻐요.
우와. 쭉쭉 다.
어머니 예뻐요?
예쁜데?
끄면 생일
초, 초
예.
축하합니다 해야지.
갖고 온나?
생일 축하합니다.
초 없다. 우리 집에 어서 큰 초밖에 없는데.
큰 초 갖고 온나?
큰 초를 앞에 내려 놔두놓을까?
응.
음, 제사 지내더라도.
진짜 웃기겠다.
자, 우리는 생일 케이크 아주 우아한 거. 자, 켜놓고.
승주야 보고 있나? 일단 니하고 내하고 케이크는 모다가 하기로 했다.
응.
생일 축하는.
그래.
잘 보고 있으라.
어, 이거 잘 봐, 봐봐. 지금, 지금까지는 아버지가 만드는 거다.
그래.
<laughs>
생일 축하 노래 부릅시다.
오빠는 그러면 누구 생일 축하하고 누구 생일 축하할 건데 딱 정해라.
나는 마눌.
그럼 엄마는
응.
성주.
승주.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마눌, 우리 성주.
생일 축하합니다. 한다.
어.
승주 같이 불자.
박수. 자, 자르자.
이게 겐지용검인데, 어, 이걸 이제 오늘, 내일이면은 택배를 붙여줘야 돼.
어.
근데 오늘 마지막에 이거 한번 잘라보고 주고 싶는데.
아.
박수.
딱 치아라.
왜?
딱차.
더럽다. 빨리 딱 치아라. 안 된다.
뭐 이게 얼마나
안다. 딱 치아라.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다. 딱 치아라. 아,
응.
저봐.
더럽다.
이게 뭐 들어 이거.
응.
안다.
본인이 하지 말라면 하지 말자.
그래, 내 생일인데 빨리
응. 그래.
알, 알겠습니다.
집어넣어라.
응.
이거로 자를 거다. 자, 어이.
먹어야지.
응.
내가 내가 잘라줄게.
그것도 자르는 것도 힘든다. 응.
자, 크게 한, 하나 앞에 한 덩이씩 크게.
응, 하나씩. 응. 응.
성주 한 개 먹어라.
하나 간다.
하나
하나 왔다,
이야,
간다.
하나.
갔다.
아, 보내기도 힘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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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간다, 간다. 자, 간다.
두 개.
자.
간다. 어.
와, 왔다.
세 개.
좋다.
자,
이건 성주 먹읍시다.
이거는, 자, 이거는 성주 거.
성준이 거.
오늘 중으로 오면 준다.
자, 우리 한번 먹어보자. 맛있는 거 이제
음, 생일
먹어보자.
여태까지 만드는데.
축하해.
고마워. 아유,
아, 생일 축하하고 잘 먹겠어.
음!
맛있게.
괜찮은데?
음, 그래.
음, 괜찮다. 케이크 집에서 파는 거 똑같네, 수준이.
그지?
음, 잘 만들었네, 간단하게.
음.
포크가 작다.
자, 겐지용검으로 물어.
알겠다. 그냥 숟가락 갖고 와야지.
음.
왜, 겐지용검 먹지 왜? 에헤, 할머니 떨어뜨리고. 내가 잘못했다. 음,
음, 맛있네.
음,
아, 맛있다.
음.
파는 거보다 너무 맛있는 거야.
맛있네. 파는 거보다 낫네.
그지?
음.
음.
친구들도 엄마 아빠 생일 때 집에서 이거 만들어가지고 생일 축하해주세요.
가격은 똑바로 똑같네, 그런데.
그래, 그거 비싸다.
가격은 똑같은데 맛은 이게 훨씬 있다.
응.
생크림을 금방 만들어서 그런 것 같아.
그지?
음.
이거 그것도 안 됐잖아, 방부제도. 음, 음,
맛있어.
이것도 오늘 저녁이야.
음. 음. 뭐야, 음, 그림 그리는 게 딱딱해졌다, 이봐.
응, 응. 굳어갖고, 응.
응.
신기하네. 별 신기한 세상이다.
그지?
이 초콜릿이지?
응.
음.
이 케이크도 케이크 안에 케이크보다 더 맛있지?
음, 그렇네.
등아하고 손자 성주하고 며칠 있어야 생일인데 오늘 생일 땡겨 했거든.
응.
그러니까 맛있게 잘 먹었고 사랑해.
응. 음.
사랑해.
음. <laughs> 또 먹는다. 꿀꿀.
많이 못 먹겠다 근데.
손주들, 너희도 생일 케이크 만들어봐. 정말 재밌다. 맛있고 사는 것보다 너무 맛있고 재밌고.
그렇네.
응,
재밌네.
음, 그렇다 진짜.
응.
그럼 오늘 케이크 만들기 여기서
사랑해. 응.
마, 마음을 담아가.
끝.
응.
마음을 담아가.
끝.